오늘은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하박국의 부르짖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장면입니다. 하박국은 계속되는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기도했습니다. 도대체 어느 때까지리까 이렇게 탄식하면서도 하나님께 부르짖는 일을 소홀히 하지 않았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하박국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 하나님이 침묵하셔도 포기하지 않고 응답하실 때까지 부르짖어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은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응답하시는 장면인데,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어떻게 응답하셨는지 또 우리가 확인해 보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그 은혜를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본문 말씀 5절과 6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아멘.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응답하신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사실은 세 가지 정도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여러 나라를 일으키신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여러 나라를 일으키신다는 말은 급변하는 국제정세를 의미합니다. 어제도 설명드렸듯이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하던 당시는 정치적 격변기였습니다. 당시 열방이 패권을 쥐고 있었던 나라는 앗수르였는데 그 앗수르가 점점 세력을 잃어가고 있었고 신흥 강국이었던 바벨론이 세력을 얻어 열방을 제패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급변하는 국제정세를 누가 좌지우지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나라를 일으켜 그들 중 하나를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은 만물을 당신의 통치 아래 두시고 자신의 목적을 위해 민족들을 사용하십니다. 두 번째로 확인할 수 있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유다를 심판하기 위한 도구로 갈대아 사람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갈대아 사람은 바벨론 사람의 또 다른 이름이지만 엄밀히 말하면 앗수르가 약해지자 그들의 세력을 얻기 위해 모인 바벨론 남부의 인종적으로 다양한 아람 족속입니다. 바벨론 사람들은 BC 626년에 앗수르에게서 독립을 얻었고 그 세력이 지속적으로 커져서 605년에는 앗수르를 물리쳤습니다. 이때 바벨론을 다스리던 왕이 다니엘서에 기록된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그는 BC 605년에 아버지가 죽은 뒤 광대한 제국을 다스리는 왕이 되었고 536년에 바사제국에 패배할 때까지 융성하게 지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사납고 성급한 백성이라고 지칭하고 있는데 이러한 표현은 그들을 통해 앞으로 유다에게 임할 심판이 얼마나 괴롭고 무시무시한지를 미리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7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바벨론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그들은 두렵고 무서우며 당당함과 위엄이 있는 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들에 대한 소개로 9절의 내용이 인상 깊은데요. 9절 한번 보시면 그들은 다 강포를 행하러 오는데 앞을 향하여 나아가며 사람을 사로잡아 모으기를 모래같이 많이 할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앞을 향해 간다는 것은 뒤를 돌아보지 않는다는 표현으로서 그만큼 유다의 심판에 일말의 여지를 주지 않겠다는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또한 사람을 사로잡아 간다는 것은 바벨론이 유다 사람들을 포로로 사로잡아 간다는 표현으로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성취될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내용들 중 가장 눈에 띄는 단어는 9절 서두에 기록된 강포라는 단어입니다. 그들이 이러한 강포를 행하러 온다는 것이죠. 앞서 하박국 선지자는 1장 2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유다의 악인들이 행하는 강포를 보았고 그들의 심판을 위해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바벨론 사람들이 행할 강포는 유다의 악인들이 행했던 강포와는 차원이 다른 완전히 새로운 강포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심판하기 위한 도구로 여러 나라를 일으킬 것인데 그들 중 바벨론 사람들을 일으킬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응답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실 심판을 보고도 믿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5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일을 그들의 생전에 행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여기 너희의 생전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비메켐이 사용되었습니다. 이 말은 너희 날들 중에 라는 뜻으로서 불의와 악행을 당연히 여기며 살았던 유다 백성들의 현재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죄를 짓는 현재, 그 죄악의 현장에서 이 하나님의 심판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들 통해 이 사실을 알릴 것이지만 그들은 믿지 않을 것입니다. 실제로 예레미야 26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당시 유다를 다스리던 여호야김 왕은 예레미야가 선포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도 하나님의 메시지가 기록된 두루마리를 찢고 불태웠습니다. 고위 지도층들과 거짓 선지자들은 그럴 리가 없다며 예레미야를 때리고 감옥에 가두었어요.
이처럼 유다의 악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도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믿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고 계셨다는 것이지요. 그들은 왜 하나님의 메시지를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했을까요? 그 이유는 그들의 마음이 완악했기 때문이겠죠. 신약시대를 보면 이와 비슷한 상황이 연출되는 장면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유대인 지도자들에게 복음을 받아들이고 임박할 진노를 피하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악행을 저질렀고 구원이 아니라 심판의 대상자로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종종 유대인 지도자들을 향해 믿음이 없고 패역한 자들 또는 마음이 완악한 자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던 마음의 완악함을 지적하신 것이지요. 마찬가지로 여호야김을 포함하여 유다의 고위 지도층들과 거짓 선지자들은 마음이 완악하여 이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도 믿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를 읽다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의 선포에 거짓 선지자들이 반응했던 모습이 나오는데 그들의 악함은 선민의식에서 나온 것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아무리 풍전등화의 위기 속에서도 예루살렘만큼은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거하시는 예루살렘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는 신념이 그들에게 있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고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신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바벨론의 공격이 하나님의 심판일 리가 없다고 자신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잘못된 신념이 하나님의 심판을 앞당기게 했습니다. 그들의 오만방자함이 스스로 자신의 귀와 눈을 멀게 한 것이지요. 다시 말해 그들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택함받은 민족이라는 특권 의식만 있을 뿐 택한 민족이 감당해야 할 의무는 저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민족으로서 열방에 하나님의 거룩을 나타내야 할 의무는 저버린 채 특권만 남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를 듣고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이죠. 만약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믿음으로 받아들였다면 예루살렘이 멸망 정도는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오래 참으시며 자기 백성을 끝까지 품어주시는 인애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본문을 통해 깨닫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라고 할지라도 징계와 심판을 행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완전한 구원 과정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본문을 통해 확인했듯이 그럴 리 없다는 잘못된 신념을 버릴 수 있어야 돼요. 생각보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럴 리 없다는 잘못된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기 백성을 심판하시냐는 겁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며 우리를 향한 구원의 손길을 놓지 않으신다는 거죠. 물론 이 말은 궁극적인 차원에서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과정에서 보면 잘못된 주장이겠죠. 시편 23편 1절을 말씀을 보면은요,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라고 표현하면서 그로 인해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갈지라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켜주시기 때문이에요. 이 다윗의 고백을 통해 확인할 수 있듯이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하지만 반면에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즉 하나님을 떠나 죄악의 길을 갈 때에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그 길로 가지 못하도록 인도하십니다. 마치 양을 치는 목자가 절벽 음침한 골짜기를 걷는 양에게 그 길로 가면 안 된다고 막대기로 옆구리를 치고 막대기로 엉덩이를 쳐가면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과정으로만 본다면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아무 이유 없이 무조건 품지는 않는다는 거겠죠. 아니, 이렇게까지 하신다고요? 할 정도로 심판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의 본문이 지금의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아무리 그래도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리가 있겠어? 이렇게까지 하신다고? 그럴 리 없어. 라는 의문이 들 정도로 심판을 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코로나19로 인해 한국교회가 처한 작금의 사태가 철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생각이 조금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이렇게까지 한국교회가 어려운 시기를 맞이한 적이 있었습니까? 없었어요. 지난주일 예배 때 대구의 한 목사님의 기도문처럼 하나님께서 모이는 교회를 막으시는 것은 그동안 한국교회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전혀 감당하지 않았던 것에 대한 벌처럼 느껴집니다. 교인이 10만 명을 넘어가는 대형 교회들도 거품처럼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알리시려는 메시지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작금의 사태가 한국교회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심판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유다를 심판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네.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것이죠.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철저한 회개를 통해 이 심판의 때를 묵묵히 감당해야 됩니다. 그럴 리 없다라고 하나님의 심판을 부정하며 여전히 잘못된 신념으로 신앙생활을 한다면 더 큰 화가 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유 없는 징계가 어디 있겠습니까? 물론 성경에는 이유 없는 고난을 소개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욥이지요. 하지만 욥의 경우는 사탄이 그의 의로움을 시기할 만큼 경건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욥처럼 의롭고 경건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유 없는 고난은 있지만 특별한 경우밖에 없다는 거겠죠. 이유 없는 징계는 없습니다. 분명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돌아오라고 심판을 주시는 거겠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 포함한 이 한국교회는 이 그럴 리 없다라는 이 잘못된 신념을 버리고 마음을 찢어 하나님께 회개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이 기회를 통해 완전하게 회복되어져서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세상에 보여주는 은혜를 기대해야 한다는 거겠죠. 그리고 더 나아가 본문의 교훈을 각자 우리의 삶에도 반드시 적용해 보아야 합니다. 저는 우리 그마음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오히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은혜의 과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사방이 꽉 막혀 있고 일어날 기운조차 없다라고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기를 내십시오. 재산을 탕진하고 돌아오는 둘째 아들을 저 멀리서부터 발견하고 품어줬던 아버지처럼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이제라도 깨닫고 회개하여 돌아오기를 지금도 깨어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성경에서 징계가 없는 자들은 사생하여 버림받은 자라고 말했습니다. 혹시라도 하나님의 심판으로 괴로운 시기를 보내고 있다면 오히려 그 속에서 자식을 향한 아버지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고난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려는 그 메시지에 귀를 기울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쩔 수 없이 이 괴로움과 심판을 우리가 반드시 감당해야 한다면, 피할 수 없는 심판이다라면 이왕이면 부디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긴 고난의 터널을 믿음으로 반응하여 빠져나왔을 때에 우리를 새롭게 하실 하나님의 영광을 목도하고 그 은혜를 노래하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 자기 백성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징계와 심판을 행하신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럴 리 없다라는 잘못된 신념을 버리고 하나님의 심판 앞에 즉각적인 회개와 믿음으로 반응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은 끝이 아니라 완전한 구원을 위한 과정일 뿐입니다. 2021년이 어쩌면 우리에게 심판의 과정이었을 수도 있어요. 그러므로 이제 새롭게 시작되는 2022년도에는 심판의 과정이 끝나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려는 은혜가 기대가 되어집니다. 부디 올 한 해에 여러 가지 어려움과 괴로움들이 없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만약 그 일들을 경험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고 즉각적인 회개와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디 올 한 해에는 그 긴 고난의 터널을 빠져나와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과 영광을 경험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한 해, 저와 여러분들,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